이거 좀 잡아줄래? 하면은 스텝을 빠르게 밟아주시면 됩니다.
기본 sit-up 10번만 할게요. 자, 오른손으로.
준비. Go!
자, 하나.
빡빡빡. 오, 좋아요. 오, 소리 하나도 안 들려.
자, 이제 올라가고 안 올라가도 돼.
오, 더 빨리 빨리.
그냥 바로 앉으니까.
이렇게 한 다리 하나씩 2, 3, 5에 5에 그렇죠.
그냥 일자로 생각해도 진 거잖아.
오, nice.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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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좀 더 빠르게. 헷갈려 안 하던 거라서.
거예요. 하나, 둘, 그렇지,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지,
네, 왼발. 그렇지. 왼, 왼, 왼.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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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조금 느리다고 뭔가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한 발에 모았다가 벌렸다가.
넷,
빵, 빵, 그렇죠.
하나, 그렇지, 둘, 셋, 넷,
Good. 잘한다, 잘한다. 발목을 가볍게 하자. 발목을 가볍게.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Nice, nice. Sit-up이라는 동작을 할 거예요. Sit-up.
다섯, 여섯, 앞다리 일곱, 여덟, 그렇지, 아홉, 쭉 나와.
오른손잡이세요, 두 분 다? 네. 오른다리 앞으로 그리고 90도 만들어주세요. 그렇죠. 90도, 90도 좀 더 옆으로.
자, 쭉 다시 하나, 둘, 앞다리 바깥쪽으로 힘주고, 셋, 쭉, 쭉, 넷, 하나, 둘, 다섯, 그렇지, 여섯, 그렇지, 일곱, 그렇지, 여덟, 안겨,
네, 아니 이렇게 이 다리가 이렇게 되지 않게 뒤로 가고 앞다리가 여기로, 오른다리가 앞으로. 네네네, 그렇죠. 90도. 이 상태에서 허리손 그리고 하나 up 하면 발끝을 up, up. 그 다음 다운이 무릎이 발가락, 그 엄지발가락을 향한다고 해서 약간 쩍벌남 쩍벌녀처럼 하나 하면 이거를 무릎이 쭉 내려와요.
풀고. 잘하는 상태가 좀 자연스러워요.
천천히 천천히.
그 전에 왼손을 돌리는 게
근데 이때 중요한 건 허리가 이렇게 수그러지거나
왜냐면 이거를 길게 하게 내가 내 타이밍을 늘리면서 길게 필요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엉덩이가 나오면 안 돼. 그래서 하나 up down하면 천천히 내리면서 오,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무릎 정말 무릎 정도, 이 정도.
오케이, good. Up down.
근데 이거는 근데 이렇게 몸이 먼저 가버리는 거예요.
여기 하나예요. 맞죠?
그래서 그냥 하나, 둘, 다리에서 좀 다리에.
자, 5개 한번 해볼게요. Up down 천천히 쩍벌 쩍벌 다리 벌리면서 그쵸.
근데 몸 다리 뻗어있으면 아들은
Good. 우와, 힘 주고 up down. 그래서 너무 틀지 말고 편하게 살짝 편하게 45도 정도에서 아니야. 그치. 오, 맞아요. 이렇게 딱 잡아줘야 돼요.
그냥 가운데 쑥 들어가서
팔다리 끌고 팔다리 다리 풀어주다가 아니야. 그쵸. 손 잡고 나오지 말고. 아, 보여드릴게요. 마르쉐는 이 무릎이 펴지면서 발 뒤꿈치가 먼저 닿아야 돼요. 앞으로 갈 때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일어나면 안 돼요. 이렇게 내 몸은 그대로 앉은 상태에서 얘만 펴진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고 내가 펴진 만큼 뒷다리가 오는 거예요.
세 번, 두 번, 한 번.
다시 앉아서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상체는 그래서 힘 빼고 얘만 신경 쓰면 돼요. 다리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좀 이렇게 말고
얘는 그대로 있고 다리만 marche marche 계속 유지.
하나요.
다섯, 여섯, 일곱. 오, nice nice. 뒷다리가 뻗어주면서 같이 밀어준다. 롱 백.
딱 앞에 힘만 살짝 주거든요.
엉덩이 집어넣고 그렇지.
얘를 완전히 구부려서 뛸 거예요.
Long back. 자세 너무 좋아. 끌지 말고 long back. Good. Long 하나. 앞다리 쭉 밀어주면서 빵.
방금 안
안기야. 손 피면서 빵.
아야.
오케이. 안기야.
다시 한 번 더.
그렇지.
찌르기. 쭉. 그렇지.
그렇지.
Good.
엄지 벌리기 주고 그렇지.
좋아요. 일자. 망치시다 먼저.
그렇죠. 하나, good.
찌르기 일자. 오, 맞아요. Good.
하나,
좋았어요. 쭉. 오케이. Good. 오, 좋아요.
하나, 말이 바나나하고 상대가 왔을 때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땅이나 이런 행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한 번 더. 그렇지. Good. 손이 주물르지 않네요. 손 피고. 손 피고 그대로 위로 위로 여기 여기 여기.
발 벌리고요. 십자가.
파트.
또!
Good. 누르지 말고.
Long back!
오케이.
그렇지. 또!
어깨 높이.
Long back!
두 번만 더 해볼게요.
그렇지. 포인트!
파트.
쭉! 그렇지. 손부터 가야 돼요.
다리. 저 일자로.
손부터! 쭉!
네. 오케이.
아!
안기야. 안기야 제대로 들어가기.
아까워.
손 피고.
다 너무 잘하셨어요.
그쵸. 다리만 팡. Good. 오, 마지막 good.
그렇죠. 손을 올리고.
안기야. 오, 잘했어요. 팔다리.
힘을 빼자. 힘 빼는 게 제일 어렵지만 힘을 빼자.
따로. 그쵸.
오케이.
테스트.
힘 차고. <laughs> 오히려 차근차근 하는 게 훨씬 나아요.
됐어요. 안기야 제자리. 준비. 시작. 오.
그렇지.
아니, 뭐 이상한데? 막 찌르는 것 같은데?
아니야.
준비. 시작.
Good.
와.
이상한데?
오빠 너무 자주 있다 그런 거야.
잘하신다. 플레이. 준비. 시작.
아, 내가 찌르기 훨씬 찌르기가 더 편한 게 이게 경원 씨가 찌르는구나라는 느낌이 오는 게 쫓기지 않고 막 기술 없이 막 쫓겨서 찌르는 게 아니라 경원 씨가 와서 찌르고 하고 나서 찌르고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맞고 찌르기 성공. 준비. 시작. 자, 지금은 누가 막을게요?
그게 훨씬 나아요. 이게 경원 씨 내가 언제 뻗는지 모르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여기 찌르고 있구나.
남편분이 마지막에 막았어요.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찌르다는 힘이 있어.
자, 맞고 찌르기 무효면 줄였어요. 지금 다리. 준비. 아, 무효면은 그대로 맞아요. 거기서 하는 거예요.
아,
앞으로 더 가세요, 뽀미언니. 준비. 시작.
네.
오, 맞고 찌르기 성공.
네. 지금 마루 포인트 아직 안 나와.
준비. 시작.
그리고 포인트랑 맞추고 나서 마루 포인트 해도 돼요.
나이스.
그러고 뒤에 하나 보고 하나 대가리 하고 하나 네.
이번에 공격방이 더 먼저 우선이어갖고 동시에 치면 공격하는 사람이 더 우선이에요. 자, 준비.
자, 롱 백.
시작.
자, 안기요. 하나 대가리, 깍지 대가리. 자, 그렇지.
무효.
왜요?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준비. 롱 백 한 번씩만 더 할까요?
그렇지, 빨리 안 해도 돼요.
롱 백 한 번씩만.
그렇지. 포인트 컨트롤.
롱 백.
컨트롤.
롱 백, 롱 백.
아,
파운트 말고 long back. Long back, long back. Long back 뒤로 가기.
그렇지. 손 꺾지 말고.
뒤로 가기, 뒤로 가기 한 번만 더.
자.
그렇지. 준비. 시작.
아 너무 막 찌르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아니야, 나 생각하면서 찍었어. 자, 준비. 준비, 준비.
그렇지. 이제 손 찍어올게요. 찌를 때.
시작.
그렇지. 뻗을 때 급하게 뻗지 마요. 급하게 뻗지 마.
올려, 올려, 올려.
Attention.
그렇지.
자, 아까처럼 인사.
부드럽게.
인사하고 마스크 보세요.
그렇지.
걷고 가서 반대손 악수.
우.
오, 나이스 나이스.